Yes. 여덟 명. 원 좋고. 와, 이거 안 보이는데?
여기로 올라가자 그냥.
응? 응, 올라가야겠다.
아, 따개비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애들.
있겠지?
연막 갈까? 야, 저기 반대편에 뛴다.
반대편?
응.
오케이. 따개비 한번, 한번. 와, 놀래라, 씨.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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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다 아니다, 쏘지마 쏘지마.
따개비 안.
안 쏘는 게 낫겠다.
어.
안 쏘는 게 낫겠다.
아, 연막 갈까?
오케이.
아니 아니.
좀만 더 가면 되는데. 우리. 와, 떨려.
나도.
발소리 들리지?
어.
아, 이 파도 소리 때문에. 발소리가 뭐지? 창고에서 올라온 애들 없어.
반대편, 반대편 길로 그쪽에.
어, 야, 야, 붙었다.
조심해.
우리 바로 앞에. 나 위치 들켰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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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싸운다.
오케이, 확인. 아, 저기.
슈타 슈타.
아, 진통제, 진통제.
우리는 편안하노.
야, 사 대 이 사 대 이. 아닌갑다. 사 대 이 아닌가봐. 이 대 이 대 이인가봐.
연막 지기고.
앞에 있네. 싸우네 지금. 어, 어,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제가 죽여.
얘 죽. 근데 얘 죽이면 아까 그 어, 뭐야?
어, 뭐야, 살아있네.
나 기절하는 줄 알았어.
어, 기절 아니었네? 어, 나도 기절, 기절하는 줄 알았어.
어. 야, 연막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야, 이 대 삼, 이 대 삼. 아니네, 이 대 이 대 일인가?
몰라?
어, 뭐.
내 바로 앞에 두 명.
아, 아이 뭐야 이거 안 보여.
어, 쏘. 아, 야, 따개비 쪽에 하나. 예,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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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나이스.
아, 기절.
오, 어, 기절 하나 기절.
아니 안 보여 진짜. 수류탄 없나?
아, 도현이 붙지 말지, 붙지 말지.
야, 도현 도현 수류탄 조심.
하나 더, 야!
나이스. 와!
야,
아,
아, 좋았다. 그러자.
아, 씨발.
와, 도현이 보급 먹고 그로자로 씨발 이겨 보노.
야, 템빨이 좋긴 좋다.
인정.
어.